안녕하세요. 공유하고 싶은 약사 정주입니다. 오늘 한알만에서는 숙취해소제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자연님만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만 왔어요.
네. 혼자 왔어요.
네, 그래요. <laughs> 뭔가를 하고 싶었는데 마땅히 생각나는 드립이 없네요.
<laughs> 네.
네.
<laughs> 네. 오늘은 숙취해소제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네.
자연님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저, 저 한 병 먹으면은 치사량이죠. 저 잘 못 먹습니다. 생긴 것과는 다르게.
아니, 생긴 것도 되게 못 먹게 생겼는데.
나 진짜 생긴 게 못 먹게 생겼다는 말은 이게 왜 괜히 자존심 상하지? 아니, 못 먹어도 되긴 되는데 그렇게 생겼다 그러니까 괜히 기분이 그러네요, 좀. <laughs> 네.
<laughs> 그리고 일단 중요한 게 있죠.
네.
한 병이어도 주종이 어떤 거냐에 따라서 되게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아, 근데 보통 그렇게 물어보시면 주종은 당연히 소주 아닌가요?
아, 그런가요?
네, 그죠.
소주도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 화요도 있고 <laughs> 잎새주도 있고, 음, 그럼 두꺼비도 있고 얼마나 많은데요.
아, 그쵸. 뭐 빨간 것도 있고 초록색도 있고. 아, 그럼요. 저는 후레쉬입니다. 사실 빨간 거는 힘들어요.
네.
네.
음, 그렇게 해서 한 병?
한 병. 예. 아, 되게 업신여기시네요, 눈빛이.
아. 어, 아닙니다. <laughs>
<laughs> 지니님 듣기로는 굉장히 전설적이시던데요. 어, 저를 이렇게 업신여기실만 하시더라고요, 들어보니까.
어. 아, 그때는 뭐 뇌가 싱싱하고 간이 싱싱했을 때 이야기겠죠?
네.
<laughs> 지금은 좀 <laughs> 못 먹습니다.
<laughs> 지금은, 그쵸. 지금은, 지금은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네, 지금 많이 마시지 않습니다.
<laughs> 아, 네. 제가 듣기로는 그래도 숫자가 두 자리였습니다.
어, 뭐, 하지만 저는 맥주는 못 마시니까요.
아, 어, 맞아. 맥주 못 마시는 분들이 그 소주가 그렇게 세시더라고요.
그런, <laughs> 그런가요?
아, <laughs> 지금 일단 제 짧은 경험에서는 그렇더라고요. 저 아는 대학교 선배도 맥주를 아예 입에도 못 대는데 그분이 소주를 그렇게 드셨어요.
음, 음, 그래요.
네, 그래서 저를 그렇게 먹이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네.
어, 저는 뭐 소주보다는 그냥 보드카나 위스키가 좋은 것 같아요.
이번 연말에도 많이 드실 일이 있으시겠네요?
없죠.
왜 없죠?
없죠. 일해야 되니까.
친구가 없나요? 아, 이래야 되니까.
<laughs> 네.
아이고, 예, 참. 어떻게 보면 행복한 겁니다.
슬프다.
요즘 뭐 청년들 실업 되게 많은데 그래도 이게 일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행복한 일인 거죠.
아, 그쵸.
네, 네.
하지만 회사 다녔을 때라면 클로징 휴가를 갔을 테니까.
행복하게 생각하고.
<laughs>
<laughs> 네.
그쵸. 제가 저는 외국계 회사를 다녔었으니까, 외국계 제약회사는, 어, 외국계 제약회사를 다녔으니까 크리스마스 이브부터 클로징이라는 기간이 있어요.
아, 네. 네. 네, 네. 네.
본사 자체도 다 쉬거든요.
네. 네.
그럼 그때 이제 쉬는 거죠.
어, 그 제약회사 다니셨, 다니셨으면은 그 영업을 하신 거죠?
어, 영업부터 시작했죠. 한,
영업부터 시작. 그러면은 그런 제가 듣기로는 제약회사 영업이 그렇게 회식 자리나 술자리나 접대나 이런 게 되게 많아가지고 그 술을 드실 일이 굉장히 많다고 들었거든요.
음, 그쵸.
네. 그때마다 되게 그래도 뭐 잘 드신다고 아무리 전설이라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힘들잖아요. 그죠?
어, 그쵸. 전 여자니까요. 여자, 여자 하니까. 뭐야, 이 비웃음은? <laughs> 내가 어떻게 해석해야 돼?
일단 예, 뭐, 뭐 딱히 공감은 안 가고요. <laughs> 어쨌든 간에 네, 네. 어쨌든 그런 이제 힘드신데 그렇게 그럴 때마다 어떻게 좀 이렇게 뭐 숙취를 해결하신다거나 뭐 그런 걸 어떻게 하셨어요?
어, 저는 일단 전략적으로 회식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전략적으로요.
네.
어떤 전략이죠?
제가 못 이길 것 같으면 일단 독한 술로 퍼붓기 시작합니다.
네네. 독한 술로?
네.
뭐 빨간색으로?
아니요. 소맥을 하면 소주를 더 많이 만다던가 아니면 해외 출장을 가거나 여행을 갈 때 보드카나 고량주를 사와요.
아, 네. 고량주. 네.
그럼 도수가 일단 높잖아요.
아, 그죠.
그러면 일단 만취하고 같이 시작하는.
네. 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나를 먹이려는 상대와 나를 동시에 취하게 해서, 예, 어차피 취할 거, 네.
음. 음. 어차피 취할 거, 어차피 못 번진다면 빠른 시간에 빨리 끝내자.
아, 이게- <laughs> 이것도 술이 강하시니까 또 할 수 있는 전략이네요.
아, 그쵸. 왜냐면 빨리 취하다가 내가 먼저 빨리 취하면 안 되니까.
네. 네.
그때 수습이 안 되는 거니까.
음, 그렇, 예.
가장 높은 도수는 칠십이 도까지 마셔본 것 같아요.
네. 칠십이 도? 치, 저도 먹어봤어요. 칠십이 도 홍주라고 혹시
아, 저는 압상트.
압상트? 그건 또 처음 들어보네요.
그 빈센트 반 고흐가 먹고 자신의 귀를 잘랐다는 초록색의 악마의 술이라고 <laughs> 불리는.
네. 네. 어, 와, 이거 그 정도면은 네.
네. 프라하에 갔을 때 먹었고 그거를 갖고 와서 회식 자리에서 뿌렸죠.
네. 네. 아, 그 귀 잘 붙어 있는지 확인하셨고.
<laughs> 그럼요. 어, 근데 도수가 높은 술은 엄청나요.
네.
저는 그 술을 먹고 되게 충격적인 사실을 알았어요.
네. 어떤 사실이죠?
초록색이고 맛이 되게 독특하거든요. 먹는 방법도 달라요.
네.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칼 위에다가 각설탕을 올려놓고, 음, 이렇게 칼 같은 거에다 각설탕을 올려놓고,
네, 네. 네. 칼 위에다가 칼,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써는 칼 그런 거.
아, 일반 사람과 되게 특이한 칼 같은 게 있어요.
네.
그 칼에다가 각설탕을 올려놓고 그 압상트를 붓습니다.
네.
그리고 불을 한번 착 하면서 알코올을 좀 날린 다음에 먹는 약간 그런 술인데, 어, 물론 저는 그냥 마셨어요.
어, 네. 아, 아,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로.
<laughs> 스트레이트로 마셨어요.
<laughs>
그런데 그 다음날 아침에, 그때 입술에 살짝 닿았거든요.
네.
근데 먹었을 때 막, 어, 입술에 닿아서 좀 약간 화끈거리네 했더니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하얗게 다 일어난 거예요.
아, 진짜요?
이게 다 까진 거지.
그게 그거를 목구멍으로 넘기면은 그 목이 다 타는 거 아니에요, 진짜?
왜 뭐 내려가는 게 식도가 느껴지지 않아요?
아, 이거 싫어요.
아, 식도다! <laughs> 여기는 위야!
<laughs> 저, 아니, 제가 먹었던 홍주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 공업용 알코올 <laughs> 맛이 나더라고요. 약간 포, 색깔은 약간 포도주 색깔인데, 그보다 조금 더 여, 옅은 색깔인데, 뭐 들어보셨나요, 혹시?
음.
홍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뭐 진도에서 나는 거라고 들었는데, 옛날에 저 이제 거기 호프집에서 알바할 때 사장님께서 구, 구해 오셔가지고 먹었는데, 저 그거 맛있다고 처음에 먹었는데 좀 이상했지만 또 먹다 보니까 또 먹혀지더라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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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먹다가 저, 제, 제가 그때부터 술을 멀리하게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나 근데,
아, 진짜 너무 취해가지고 제가 그때 저도 이제 뭐 오늘 주제가 숙취 해소제지만 진짜 갖은 뭐 할 수 있는 방법은 다 해봤거든요.
어. 음, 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근데 어떤 것도 도, 되질 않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것도 뭐 애지간히 취해야 숙취 해소제가 좀 도움이 되지 많이 취하면 도움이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
그쵸. 도를 넘으면 모두 다 힘듭니다.
네. 아, 그쵸.
근데 홍주 마셔보고 싶네요.
아, 그, 아, 그, 그, 너무 먹었어요. 그거를 글라스로 먹었어요. 칠십일 도짜리 칠십 도인가? 하여튼 그렇게 되던 거를
홍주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그 진도 가서 하시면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진도가 어디 있죠?
진도, 진도 저기 정치적인 얘기라 하죠. <laughs> 아시겠죠? <laughs> 거기가 맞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요. 어쨌든 그렇고.
네.
자, 일단 오늘의 주제인 숙취해소제에 대해서 얘기하려다 보니까 좀 술 얘기로 지금 이렇게 얘기가 길어졌는데, 숙취해소제가 저 엄청나요.
네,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숙취 있으세요?
진짜.
어떤,
제가 일단 술을 먹으면 정신이 빨리 취하진 않는데 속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 제가 조금 그런 성격이에요.
음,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쨌든 그 술자리는 되게 좋아하니까 술자리, 술자리는 좋지만 술이 안 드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음, 음,
우리 이렇게.
음.
근데 저도 이제 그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술을 먹고 나면은 다음날 아침에 이제 막 일단 뭐 기본적으로 겔, 겔겔대고 막, 어, 어, 막 이러고 막 토하고.
더블 S? 음, 아, 설사.
더블 S는 뭔가요? 아, 네. 아, 당연하죠, 그거는. 근데 설사 차라리 싸면 그 차라리 이제 싸고 나면 싸고 나면 예, 의학 전문 채널 <laughs> 한알만입니다.
저를 저렴한 표현 싸고 나면, 네.
<laughs> 네, <laughs> 전문적인 표현만 사용합니다.
<laughs>
어쨌든 싸고 나면 <laughs> 네, 싸고 나면은 차라리 낫죠.
음?
그 약간 뭐 그 저 뭐 숙변을 해소한다고 뭐 약간 술 깨는 술 술똥이라고도 이제 예, 고급스러운 표현으로 술똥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얘기를 하는데 차라리 그러면 괜찮은데 뭐 그게 아니라 그냥 배만 아프고 막 속 부대끼고 속 부대끼니까 두통 오고 예, 뭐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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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이제 그런 숙취를 겪죠.
그럼 보통 어떻게 해요?
그냥 물을 많이 먹고, 근데 물을 많이 먹잖아요. 그럼 또 물도 토해. 그냥 그 정도로 많이 좀 숙취가 심한 편이에요.
아,
많이 먹으면.
음,
그래서 한 병 이상은 절대 안 먹고 요즘에는. 예. 그, 그리고 물 많이 먹고 계속 누워 있고, 그리고 이제 계속 화장실 가서 뭐 토 마려우면 토하고, 토가 마려.
음, 음. 토가 말이 없나요? <laughs>
<laughs> 아, 토 마려 하고 토, 토 싸고. <laughs> 네. 예, 하여튼 정말 저렴한 표현을 많이 하네요.
그냥 물만 마셔요?
물만 먹어요. 물, 물 말고는 다른 걸 먹을 수가 없어요.
음. 뭐 꿀물을 먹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그렇죠. 꿀물은 먹으면 되는데 이제 제가 저도 이제 자취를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또 챙겨 먹기가 쉽진 않더라고요, 사실.
아, 음,
네, 부모님이 계셨을 때는 이제 뭐 부모님께서 이제 또 꿀물도 찾아주시고 해갖고 뭐 괜찮긴 했던 것 같은데, 사실 그게 그렇게 효과가 있는지는 서- 저는 몰랐어요. 워낙 숙취가 심한 편이라 예, 그랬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숙취해소제가 보통 이제 전에 먹고 후에 먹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또 효과가 좀 다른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보통 다 먹고 나서 먹었거든요.
음,
이제 먹고 나서 막 취해가지고 아, 좀 안 좋다 싶으면 그때 가서 숙취해소제 먹고. 근데 그렇게 먹어서는 제가 효과를 본 적이 한 번도 없던 것 같아요.
음.
그 어떤 뭐 차이가 있나요?
종류에 따라 다르겠죠. 숙취 해소제 전에 먹는 경우는 우리가 간에서 보통 숙취가 일어나는 경우는 간에서 알코올이 분해될 때 발생하는 아세트알데하이드나 아세트산 때문에 발생을 하는 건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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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빨리 해소시켜주는 그런 기능을 강화하는 제품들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숙취해소제 그런 기능 강화하는 제품이 있을 거고, 아예 알코올을 흡수하지 못하게 하는 제품들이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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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리고 숙취 후, 그 후 폭풍은 뭐 아까 말했던 두통 같은 걸 없애주기 위해서 아니면 간 기능을 도와주기 위해서, 하지만 그런 효소들의 기능을 활발히 하기 위해서는 뭐 당이 많이 들어가는 경우들.
네. 음.
네, 우리가 당이 있어야지 움직일 수 있잖아요.
네.
뭐 그런 것도 일 수 있고.
그런 숙취 해소제들이 그 숙취를 하는 원리는, 원리가 정확히 어떻게 돼요?
어, 우리가 술을 마시게 되면 간에서 알코올을 아세트알데하이드로 분해하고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보통 두통을 일으키고 몸을 떨리게 하고요.
네. 네.
그게 정말 막 불안정하기 때문에 그런 게 생기는 거거든요.
네.
그거를 또 한 번 효소가 쳐서 아세트산으로 만들어줘요.
아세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자면은 그 알코올이 들어가서 아세트알데하이드가 되고 아세트알데하이드를 효소가 간에, 있- 간에 있는 효소죠.
또? 응? 응?
예, 간에 있는 효소가 분해를 해서 아세트산이 되고.
응.
네, 그럼
아세트산이 되면 그건 약간 식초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알코올을 식초로 만드는 게 실제로 간의 효과인 거죠.
아 그게 그래서 약간 이제 신맛 신맛 올라오는 것 같은 게 다 그런 건가요?
음, 음, 음.
위액이 아니었어요, 그게?
네네네네네. 유액일 수도 있죠.
아.
내가 토를 해야 되니까.
<laughs> 아, 근데 유독 이제 그때 나오는 이제 술 먹고 나서 나오는 토들은 유독 신맛이 많이 나니까 아, 그게 아세트산이구나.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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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세트산일 수 있죠. 하지만 이미 흡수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기에는 사실은 어렵고요.
어, 네네. 네. 아, 그래요?
네, 실질적으로 <laughs> 네, 밑으로 내려왔겠죠.
<laughs> 위액이었네요. 그냥 또, 또, 또 신맛 난다고 하니까 또 식초라서. 네. 네.
소변이라던가.
아, 그럼 아세트산이 됐다고 하는 거는 이제 완전히 분해가 됐다는 건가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딴 거 말고 우리가 술 냄새 난다, 술 냄새 난다 하잖아요.
네네.
그때 아세트알데하이드 냄새와 아세트산이 있는 거죠. 약간 신 냄새가 날 때가 있잖아요. 우리가 실제로 뭐 약이나 음식을 먹었을 때 변이나 소변으로만 나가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아, 아, 그, 그러면은 땀, 이제 막, 땀을 많이 내면은 숙취가 또 해소가 빨리 되고 그런 건가요?
땀으로도 배출이 되니까. 헉, 절대 아니에요. 땀을 내는 건 어, 자칫 잘못, 특히 운동을 하면서 땀을 내, 내는 거는 자칫 잘못하다가 정말 쓰러져서 뇌졸중이 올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때는 정말 쉬어줘야 되고 대신 따뜻하게 몸을 유지하는 건 필요합니다.
네.
알코올을 많이 먹게 되면 실질적으로 체온이 좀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네. 네.
초반에는 알코올이 흥분작용을 시켜요. 그래서 왜 따라라. 네, 저 소개팅을 할 때 실제로 조금의 술을 먹으면 되게 성사가 되게 잘 된다고 하잖아요.
좋아요, 흥분. 네. 예. 예. 네. 그, 그, 그런 얘기까지 뭐, 예. 예.
<laughs> 하지만 일정한 도수가 넘으면 기능을 떨어뜨려요.
예. 네. 그래요?
어, 그래 체온도 떨어뜨리고 짜게 식는 거지.
아,
주정이 그때 발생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너무 이상 어, 멀리 갔네? 네.
아, 네.
여튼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먹을 때는 흥분을 시켜서 실질적으로 굉장히 빠르고 기분 좋게도 하기도 하고 되게 막 뭐 사랑이 이루어질 것처럼 하기도 하지만 어느 정도 도가 지나치면 막 짜증이 난다던가 혹은 내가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불쾌함을 갖다 준다던가 아니면 반응이 되게 느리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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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음주운전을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아, 그럼요. 예, 당연하죠.
내가 하는 것보다 눌렀을 때 실제로 내 몸이 움직이는 데까지 시차가 걸릴 수도 있고요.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발생하는 거죠.
네. 음.
근데 우리 무슨 얘기하다 일로 왔지?
그 모르겠어요. 그냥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는 갑자기 음주운전까지 왔는데, 가지고 뭐 흥분을 하고 뭐 이러다가 네.
네. 음,
어쨌든 그럼 숙취해소제가 그러니까 말 그대로 효소가 이제 효소의 기능을 도 기능을 도와준다고 볼 수가 있겠네요.
기능을 도와주는. 네. 그쵸. 그 간에 있는 효소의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에 그 간의 기능을 활발하게 해주는 제품들이 되게 많겠죠.
네. 네.
뭐 글루타치온이라던가 비타민 B라던가 뭐 항산화제가 들어있는 뭐 여러 가지 제품들, 그런 것들이 있으면 실제로 간의 기능을 도와주는 거니까 실제로 도움이 줄 수도 있겠죠.
어. 네. 네. 예. 음. 네. 아, 그럼 시중에 나와 있는 이런 컨디 뭐 제품 이름 얘기해도 상관없죠.
음, 음.
예. 뭐 컨디션이라든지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여명 팔공팔을 좀 즐겨 먹거든요. 근데 이, 이런 뭐, 유, 뭐 컨디션 여명 팔공팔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엄청 많죠. 요즘엔 진짜 별의별 약들이 다 나와 있더라고요.
예. 네, 엄청 많은 것 같은데 상쾌한 네, 맞아요.
편의점에는 뭐 상쾌환도 있고, 어, 사실은 뭐 비타민. <laughs> 사실은 비타민 약이라고 하기보다 뭐 여명 말고 알유이십일도 지금은 밖에서 삐에로에서도 파는 것 같고.
아, 네. 네. 음.
어, 근데 되게 놀랐던 거는 세븐일레븐에만 있는지 모르겠는데 팔천 원짜리 한약 제제도 있더라고요.
네. 한약이요?
어, 환제제인데 동그란 게 하나에 팔천 원. 여명보다 비싸.
어, 그게 그렇게 그럼 효과가 좋은 건가요?
안 먹어봐가지고.
아, 그 다이어트 약은 많이 보고 보셨지만 숙취해소 사실 필요가 없으셨겠죠.
<laughs>
워낙에 <laughs> 워낙에 강하신 분이라.
아니죠.
<laughs> 예.
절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죠.
아, 네.
컨디션을 봐가며 가려가며 마시는 게 중요하죠.
아, 네, 어쨌든 저 숙취해소제는 제가 많이 먹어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상쾌환도 먹어보고 뭐 컨디션도 먹어보고 했는데 컨디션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 그래서 숙취가 생겨갖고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저도 출근을 할 때 막 아직 숙취가 막 남아있어서 몸이 힘들잖아요. 그때 이제 컨디션 먹어주면은 뭐 사실 모르겠어요. 그게 진짜 괜찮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냥 약간 플라시보 효과라고 해야 되나?
음, 음.
그냥 먹었으니까 괜찮아지겠지 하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사실. 근데 이게 실제로 진짜 컨디션 같은 게 도움이 되는 건가?
어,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그 간의 기능을 조금 도와준다고 그래요.
네.
헛개라는 물, 헛개의 성분 자체가 술을 깨는 것보다 간 기능의 피로를 조금 더 회복해준다는 것 때문에 실제로 식약처의 기능성 식품으로 인정을 받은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근데 약은 아니죠.
네.
기능성 식품이기 때문에 그거로 정말 큰 효과를 보기는 어려운.
네. 아, 큰 효과는 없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효과가 없다라고는 못하고 이제 효과는 분명히 있긴 있는 거네요.
음, 못하고. 음, 아주 작은 효과죠.
아, 작은 효과, 작은 병아리 눈곱이라도 사실 그때는 간절하긴 해요, 사실.
병아리 눈곱? 음, 저는 만약에 그렇다면 저도 아직은 먹어본 적이 않지만 하이간이라는 성분이, 하이간이라는 제품이 있어요.
네.
녹십자에서 만든 건데 성, 뭐, 하, 뭐 녹십자에서 협찬을 받은 것도 아니니까.
네, 네. 네.
근데 우리가 맨날 이러죠. 술 먹고 나면 그 다음날 콩나물 국을 먹으면 진짜 속이 많이 풀린다고.
네. 어, 콩나물국, 예, 맞아요.
아스파라긴산 때문인데요. 아스파라긴산이 사실은 숙취 아세트알데하이드를 빨리 분해하는 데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네. 아스트로겐, 아, 아스파라긴산, 아스파라긴산, 네.
아스파라긴산. 음. 아스파라긴산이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실제로 우리가 콩나물국을 끓여 먹기 너무 어렵잖아요.
네.
특히 혼자 사는 경우에는 그 콩나물을 다듬고 콩나물국을 하고 너무 그 다음날 아파 죽겠는데 내가 다 <laughs> 다듬어서 말하기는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콩나물국밥집에 가면 되지 않을까요?
아, 그치. 근데 거기까지 가기 너무 어렵잖아.
<laughs> 그렇죠.
<laughs> 그리고 내가 먹고 싶은 시, 먹고 싶은 날, 먹고 싶은 시간에 콩나물국밥을 열어야지 먹잖아요.
네. 네. 그죠.
근데 그러지 않았을 때 그런 딱 콩나물국밥의 한 그릇에 담겨있는 콩나물만큼을 다 농축해서 넣은 제품이 나왔더라고요.
네. 어, 하이 간.
하이간이라고. 음.
안녕, 안녕 간.
음. 네, 그거 <laughs> 저도 안 먹어봤는데 다음 주에 한번 먹어보려고요.
네. 아, 다, 다음 주에 당장 술 <laughs> 드실 일이 있으신 거네요.
<laughs>
어, 뭐, 뭐 없으시다고 하더니.
어, 아니지. 우리 컨텐츠를 위해서는 술을 먹고.
아, 컨텐츠를 위하여.
아, 그럼요.
야, 역시, 역시, 열정이 대단하십니다.
컨텐츠를 위하여. 음, 그쵸. 백세주와 함께.
저랑 같이 드시죠.
아, 네. <laughs>
<laughs> 껴주세요. 네.
네. 그래서 한번 다 먹어보고 우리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죠.
아, 네, 알겠습니다.
이거는 정말 숙취해소제의 일 편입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저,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여명 팔공팔 제가 되게 즐겨 먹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근데 이게 사실 먹고 나면은 토가 나와요. 항상 저 이거 먹고 나서 토하더라고요.
음.
근데 그러고 나면 또 괜찮아져요. 이게 원래 그런 건가요?
사실 여명 팔공팔에는 최토제 성분이 좀 들어가 있어요.
최토제요?
네. 토를 유발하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아, 토를 하게끔 하는, 아, 네.
음, 음. 알코올이 우리 몸에 흡수되긴 하지만 우리가 음식을 먹고 있으면 그 음식도 알코올을 흡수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도 아직 소화되지 않은 음식에 알코올도 같이 있는 거지. 그런데 먹으면 토를 하면 그 알코올이 일단 절대적으로 빠지겠죠.
아, 아, 그러니까 지금 윗속에 남아있는 이 알코올들을 빼내는 작용을 하는, 그,
음, 근데 일부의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토를 하지는 않아요. 근데 거기에 좀 민감한 성, 그 성분에 민감한 사람들은 그걸 먹었을 때 사실 토를 유발하게 되는 거죠.
네. 예. 아, 마, 맞아요. 저 그래서 토해요. 엄청 토해요, 저는.
근데 조심해야 돼요.
예.
특히 술 먹고 토를 하는 경우에는 역류성 식도염에 걸릴 수 있거든요.
걸렸습니다.
아,
네.
너무 자주 하면 안 돼요. 그게 헐어버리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네. 이미 헐었습니다.
아. <laughs> 네, 그런 부분에서 좀 자제하고 습관적으로 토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네. 네. 저요.
술 먹으면.
네.
그건 진짜 자제해야 돼요. 최대한 하지 않도록 참아줘야 돼요. 근데 한번 습관이 들면 계속 올라온단 말이에요.
네. 어, 맞아요. 되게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자연스럽게 토부터 나와요.
음, 근데 그거는 하지도 않도록 주량을 좀 줄인다던가 그거 내가 알고 있어야 돼요.
네.
그 자칫 잘못하면 진짜 헐어버릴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러다가 정말 터져버릴 수도 있어요. 식도가.
아, 그러면은 그때 뭐 식도 암?
음. 암이 걸릴 수도 있죠. 계속 거기가 자극이 되니까.
아, 아,
그러니까 정말 피해주셔야 돼요. 그만큼 술을 먹지 말란 말이야.
아, <laughs> 아, 제가 이제 이십 대까지는 그렇게 먹었는데 삼십 대부터는 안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그쵸. 앞자리가 바뀌면 힘들어요.
네. 네. <laughs> 네, 저보다 먼저 앞자리를 <laughs> 경험해보신. <laughs> 네.
<laughs> 네. 앞자리가 바뀌면 힘들죠.
네.
근데 여-, 지금 어쨌거나 연말이니까 술을 진짜 많이 먹게 되잖아요.
네.
그중에 꿀팁이라면 물을 진짜 많이 드셔주는 게 좋아요.
네, 뭐 꿀, 어, 네, 흔한 꿀팁.
술을 마시면서. 어, 흔한 꿀팁.
네, 자주 들었던 꿀팁.
네.
<laughs> 뭐 다를 건 없네요.
그리고 당분을 많이 섭취하는 게 좋아요.
<laughs> 네. 아, 당분을 섭취한다고요?
네. 왜냐면 실제로 응급실에 실려가 보신 적 있나요?
네.
술 취해서?
어, 뭐 그 정도까지 가본 적은 없습니다.
저는 제 주변에 노 선배가 어, 어, 노시성을 가진 선배님이 어, 저희 대학교 때 전 오케스트라를 했었거든요.
노 선배요? 아, 노씨, 예, 노씨 성을 가진 선배님. 예. 네. 어, 어, 다양한 경험을 하셨네요.
오케스트라, <laughs> 나 오케스트라, 음, 오케스트라, 네.
운동선수도 하셨었고, 오케스트라도, 예, 어, 고상하시네요.
클라리넷을 했었는데, 네.
네.
클라리넷, <laughs> 고상고상.
<laughs> 네.
네. 클라리넷을 했었는데, 그때 선배가 처음으로 협연, 혼자서 솔로를 하고 협연을 했었어요.
네.
긴장이 풀려서 뒤풀이에 가서 술을 너무 먹고 쓰러진 거죠.
고삐 풀린 듯이.
음, 그래가지고 그 선배를 데리고 응급실에 갔는데, 아, 내 얼굴에 토하더라고요. <laughs> 뿜어서.
<laughs> 아니,
기억하고 있습니다, 노 선배님. 네.
아니, 뭐, 뭐 보상은 없었나요?
아, 없었죠.
아, 너무하시네.
<laughs> 이미 눈이 풀려 있었고 되게 위험해요.
예.
근데 그렇게 술 먹고 토할 경우에는 기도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응급실에 실려가줘서 더 이상 토가 나오지 않게 혹시 음식물이 기도로 들어가면 폐까지 들어가서 폐, 패혈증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토하지 않도록 자세를 좀 유지를 해주셔야 되고요.
예. 네. 네. 어, 네. 아, 폐, 폐로 그렇게 들어가서 생기는 게 패혈증이에요?
그쵸. 패혈증이 생길 수도 있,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그걸로 인해서 세균들이 막 들어가서 패혈증이 생길 수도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먹을 때 잘 먹으라고 하잖아요.
아,
사레가 걸리는 게 그렇기 때문이거든요. 물이나 음식이 잘못 들어갔을 때 폐에 박히면 안 나오니까 기침을 해서라도 바로 뺄 수 있게끔 나오는 게 그런 원리거든요.
네네. 네. 아,
그런데 그 선배가 응급실에 갔는데 조치한 거는 더 이상 토를 못하지 않고 그리고 토를 하더라도 바로 기도를 막지 않게끔 약간 옆으로 눕혀놓는 것과 따뜻하게 해주고 그다음에 고농도의 포도당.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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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응급실 가서 이제 하는 게 그냥 그 쉬고, 잘 쉬고, 포도당.
음, 음, 음.
음,
실제로는 왜냐면 가- 그거를 이미 생체 내에 들어왔고 얘를 빨리 쉬게 하면서 빨리 순환을 시켜주고 간 기능 그리고 간 기능에 있는 간에 있는 효소들이 빨리 활발하게 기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기 때문에 에너지를 낼 수 있는 포도당 고농도로 해주는 게 좋죠.
네. 음, 네네. 음, 아, 그래서, 그, 그럼 그 당이 들어가서 이 알코올의 분해를 돕는다는 거네요?
음, 음, 그쵸. 그렇기 때문에 꿀물이 되게 효과가 좋은 거죠. 꿀물에도 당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 아, 맞네, 맞네. 그래서 꿀물을 먹는 거구나.
어. 그리고 가장 핫한 게 있죠.
어떤 거죠?
미국에서 숙취해소제로 가장 유명한 거, 갈아 만든 배.
갈배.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어, 그거 진짜 효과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근데 그 갈배가 이게 수분을 이제 공급해 주는 거니까 약간 물을 많이 먹어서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둘 다죠.
아, 물, 네.
배에는 수분이 있지만 그만큼의 당도 많으니까요.
아, 어, 네. 저 갈아 만든 배 굉장히 사랑합니다, 요즘에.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갈아 만든 배가 그렇게 핫하게 떴던 거죠.
네.
재밌는 사실이 있어요. 갈아 만든 배가 되게 잘 나와서 아예 숙취해소제로 만들겠다고 앰플을 만들어서 오천 원에 팔아요.
네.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저 봤어요.
안 팔려요.
그죠. 그, 그거는 이제 너무 가셨죠.
<laughs>
그분들도. <laughs> 아니, 이게 좋으니까 이제 어, 방향성을 잘 잡긴 했는데 어쩌다 우연하게 잡긴 했는데 그냥 그대로 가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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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또 뭐. 아니, 숙취해소처럼 그 약간 여명 팔공팔 그 캔 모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음, 뭐, 음, 음. 나오더라고요. 네.
그 좀 아이덴티티를 찾긴 했는데 그냥, 그냥 기존대로 <laughs> 가셨으면 좋았을 것.
먹어봤어요?
그건 안 먹어봤어요. 그건 안 먹어.
난 맛이 없던데.
그건 안 먹어보고 그냥 일반 갈배만 많이 먹었죠.
음, 음, 갈배?
예, 그냥 먹어도 맛있고 하니까.
갈배 아마 제가 알기로 홍삼 섞었나? 그 약간 좀 한약 재질을 좀 더 섞어서 과했다고 하는데 너무 같죠. 물론 그걸 원하시는 사람도 있겠어요.
그렇죠.
하지만 이건 모두 다 개인의 취향이라는 거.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빨리 예, 진행하도록.
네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다음, 다음에 올 때는 제, 제품에 대해서 조금 하나하나씩 얘기해보는 시간을 한번 갖도록 할까요?
네. 아, 네. 저희가 이제 시간이 조금 부족해갖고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다음 주 다음 촬영 때, 아 다음 촬영이 아니라 <laughs> 다음 녹음 때 저희가 또 제품 하나하나 제대로 리뷰를 하도록 예.
네. 제품에 대해서 하나하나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가 돌아올 때는 여러 가지 술을 마셔보고 <laughs> 여러 가지 네, 먹어보고 마셔보고 실제로 경험해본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네. 직접 경험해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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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또 만나요.
그러면 또 만나요.